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캠페인 해보겠습니다. 쉽죠? 이건 사실 쉬운 말이죠. 페인이죠. 캠페인 자체의 발음이 이게 에, 어이 발음이 납니다. 한번 써볼까, 영어로? 캠페인. 캠, 페인인가? 아무튼 이 발음이 나요. 이, 이 에 발음이 안 납니다. 비슷한 게 뭐 있죠? 샴페인 있죠? 샴페인. 샴페인도 어이를 써주죠. 샴페인도 한번 써볼까요? 샴, 샴, 샴페인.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. 혹시나 뭐 틀려도 뭐, 뭐 어때요? 영어인데. 한국말 잘 쓰면 되지. <laughs> 그렇죠? 그래서 이게 발음 자체가 음, A 이 발음이 나기 때문에 당연히 써줄 때는 이 패를 써줘야 되는 거죠. 페이는 아닙니다. 안녕.